가운데는 앞에서 언급한 가계와 일맥상통하는 것도 많지만 다른 내용도 적지 않다. 무엇보다도 내가 주목한 것은 독서에 관한 가르침이다. 예컨대 두아들에게부침은 다음과 같은 구절이다. 내가 지난번에도 거듭 말했듯이 청족, 죄를 짓지 않는 양반 집안에서는 독서를 하더라도 저절로 존경을 받는 법이다. 하지만 너희들처럼 가문이 폐족이 된 처지라면 학문에 힘쓰지 않으면 그 형편이 더욱 가증스럽게 되고 만다. 지금 너희들 스스로 비, 천시하고 비루하게 여기지만 그런 태도야말로 너희 스스로를 비통하게 만드는 꼴이다. 너희들이 끝내 공부를 하지 않고 자포자기하게 만다면 나의 저술이며 내가 간추려 뽑은 글들은 장차 누가 책으로 엮고 교정에서 보존하겠는가. 이처럼 아버지는 실의에 빠진 아들들을 격려하고 채찍질했다. 큰아들 정약용에게는 몇 마디 다정한 말로 독서할 것을 고했다. 요 몇 해 전에 내가 지은 글은 현재 나로서도 따라갈 수가 없는 것이 더러 있더구나. 이렇게 다독이면서 말을 이어갔다. 지금 너는 과거에 응시할 수도 없는 처지니 진정으로 독서할 기회를 만난 것이다. 내가 폐족의 처지를 잘 대처한다라고 말한 것은 이런 것이다. 둘째 아들 정약유에게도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다. 너는 재주와 역량이 형보다는 조금 못한 듯해도 성품이 더 자상하고 사려가 깊다. 진실로 독서하는 일에 전념한다면 어찌 너희 형보다는 도리어 낫지 않겠느냐. 정약용은 한편으로는 두 아들에게 독서를 권하면서도 경계의 말을 잊지 않았다. 특히 소품을 비롯하여 중국에서 들어온 새로운 문예사조에 휩쓸리지 말라고 신신당부했다. 근래에 나이 젊은 소년들이 원나라와 명나라의 경박한 사람들이 지금 보잘것없는 문장을 모방해서 절구나 단율을 짓고 건방지게도 당세에 뛰어난 문장에도 자부한다. 소품 명청 시대에 유행했던 산문의 한 형식으로 일상적인 소재를 가지고 개인의 감정을 짧게 쓴 것인데 이런 글쓰기가 조선에 들어와서 크게 유행을 했다. 하지만 이를 잡문이라고 여기면서 비판하는 세력이 있었고 문체수정운동이 일어났다. 이런 상황에서 정약용은 아들들이 장차 무슨 책을 읽어야 할지 구체적인 지침을 내었다. 문장은 우선 경학을 근거로 확실히 세운 뒤에 사서를 섭렵해서 정치의 득실과 치란의 근원을 밝혀야 된다. 또 실용학문에 마음을 둬서 옛사람이 지은 경제에 관한 서작을 즐겨 읽어야 된다. 그리하여 마음속으로 항상 만백성을 윤택하게 하고 만물을 기르려는 마음을 세웠으면 좋겠다. 비로소 독서하는 군자가 되는 방법이 그것이다. 정약용은 유교 경전을 토대로 삼되 역사책을 두루 섭렵하고 실용적인 사상에 눈떠야 한다고 자식들을 일깨웠다. 특히 이 땅의 선배 학자들이 남긴 지적 전통에 유념하면서 다음과 같이 타일렀다. 수십 년 전부터 괴이한 주장이 횡행한 나머지 우리에게는 지적 성과를 우습게 알아서 선현의 문집을 읽지 않는 풍습이 있다. 이것은 큰 병통이다. 사대부의 자제가 국조 고사를 알지 못하고 선배의 문집을 읽지 않는다면 그의 학문이 설사 고금을 꿰뚫었다 할지라도 조급할 뿐이다. 시집 따위 읽는 것은 급하지 않다. 선배들의 상소문, 자자, 미혼문, 편지들을 읽어서 모름지기 안목을 넓혀라. 정약용이 지적 전통을 강조했다는 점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할 것이다. 우리는 아무리 문제가 많더라도 이 땅에 살 것이며 우리의 문제는 우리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 그런 점에서 선학의 지적 고뇌를 바탕으로 삼는 것은 마땅하다. 아버지 정약용은 그런 점을 투철하게 인식했다. 천팔백팔 년 겨울 연하에게 부침이라는 편지에서도 그와 같은 확신이 뚜렷이 나타났다. 유교경전 경, 공부의 여가의 고려사, 반계수록, 유형원의 저서, 서애집, 유성룡 문집, 징비록, 유성룡의 임진왜란 때 실상을 회고한 성호사설, 이익의 저서, 문헌통고, 성, 송나라 문물과 제도를 기록한 일종의 백과사전 등의 서적을 읽으면서 그 요점을 초록하는 일 또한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이다. 설사 부득이하게 시를 쓰더라도 모름지기 삼국사, 고려사, 국조보감, 여지승, 징비록, 연려실기술을 비롯한 우리나라 여러 문헌을 구분해서 역사적 사실을 채집하고 관련 있는 지역을 고찰하여 시어로 활용하라. 그렇게 해야 세상의 이름을 얻을 수가 있고 후세에 남을 작품이 될 것이다. 아무래도 아버지의 마음은 놓이지 않았다. 고향에 두고 아들이 보고 싶기도 했고 아들들을 그대로 방치해두었다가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 염려가 들었다. 연하에게 부침은 정약용이 아들이 큰아들에게 다녀가라고 말한 사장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었다. 그때 강진의 다산초당에는 둘째 아들 정약유가 아버지와 함께 머물고 있었다. 지금 생각으로는 정오년 천팔백십 년 봄에 내 아우를 돌려보내려고 한다. 그 전까지는 너는 세월호 허생으로 한다. 여러모로 잘 생각해서 그 집에 있으면서도 공부할 가망이 있거든. 내 아우가 돌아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동생과 교대하게 이곳으로 오라. 만일 사정상 집에서 공부가 될 가망이 전혀 없거든 내년 봄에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만사를 제쳐두고 이리 내려와서 함께 공부하도록 해라. 정약용은 아들들이 반드시 강진의 유배지로 내려와야 하는 이유를 세 가지로 요약했다. 첫째로 나날이 내 마음씨가 나빠지고 행동이 비루해져 가기 때문에 여기 와서 가르침을 받아야겠다. 둘째로 내 안목이 좁아지고 지기를 잃어가기 때문이다. 이곳에 와서 배워야겠다. 셋째로 너 그 경학이 조잡해지고 식견이 텅 비어가는 것도 걱정이다. 그러니까 여기 와서 공부를 해야겠다. 소소한 사정들을 돌아볼 필요도 없다. 유배지에서조차 정약용은 두 아들의 장래를 염려하는 한시름도 마음을 놓지 못했다. 이것이 인지상정일 것이다. 세상 모든 아버지의 마음일 것이다. 청소년기에 자녀를 둔 부모라면 누구든 그러지 않겠는가. 다만 보통 사람에 불과한 우리로선 정약용처럼 자신 있게 자녀를 지도할 역량이 없어서 한스러울 뿐이다. 유배란 형벌은 하늘이 주신 기회, 아버지의 훈계가 말에 그칠 뿐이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아버지 정약용은 유배란 형벌을 하늘이 주신 기회로 삼았다. 소시적에는 학문의 뜻을 뒀으나 지난 이십 년 동안 세상 맛에 빠져서 선왕의 가르침을 잊고 지냈다. 이제 마침 여가를 얻다. 자참묘지명. 그는 유배지의 곤경에서도 학문에 정진해서 오백 권이 넘는 저술을 남겼다. 후세는 그에게 실학사상의 집대성자라는 칭호를 받자. 실학 자체가 허구 거짓이죠. 예. 본인이 실학자라고 칭한 적도 없는데 근대라는 개념을 빌려온 거지 사용했었어. 어떻게 보면 도올 김용옥의 말이 맞죠. 그가 스승처럼 여긴 둘째 형 정약전 역시 유배지에서 학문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천팔백십육 년 정약전은 끝내 유배지 흑산도에서 숨을 거뒀지만 그는 후세에 자산어보라는 선물을 남겼다. 이 책에는 당시 흑산도 근해에 서식하던 동식물 백오십오 종의 명칭과 분포, 생김새, 습성 등이 꼼꼼히 기록되어 있었다. 정약용 역시 불굴의 의지를 불태우면서 학문에 전심했다. 주로 유교경전인 육경사설을 연구했다. 그는 원시유학의 연구에 천착해서 자신의 내면적인 덕성을 함양하고자 그의 학문적인 열정은 유배지에서 실로 많은 저술을 낳았다. 후세는 그 가운데서도 일표이설을 대표적으로 손꼽는다. 일표이설은 정치제도 개혁을 제안한 경세유표, 지방행정의 실무편람에 해당되는 목민심서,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쓴 흠흠신서를 말한다.
정약용의 개혁사상은 온건한 편이다. 혁명적인 이론가라기보다는 유가의 전통인 왕도정치를 구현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방법을 모색하는 데 초점을 뒀다. 그의 사상적 특징은 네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다. 첫째, 그는 조광조를 비롯해 선배 학자들과 마찬가지로 군신 공치를 옳게 여겼다. 그런 점에서 그를 존경했던 정조와는 상당히 거리가 있었다. 정조는 초계문신 제도를 통해서 신하들과 사적 관계를 강화했다. 정조는 바로 그런 관계를 바탕으로 왕권을 강화할 생각했다. 그러나 정약용은 초계문신 제도를 비판하고 왕과 신하 사이에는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것이 좋다고 주장했다. 요컨대 정약용은 조선왕조 기본틀을 중시했다. 왕과 신하 각 관청 간의 견제와 균형이 통치의 요체라는 입장이다. 둘째, 정약용은 정계정리의 실현을 추구했다. 정전제를 실시해야 자영농민을 보호하고 상인과 수공업자의 생계를 보장한다고 여겼다. 그런 점에서 화폐 유통, 광산 개발이 필수적이라고 주장했다. 당시 일본과 중국 사회는 이미 그런 방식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clears throat> 셋째, 바로 앞에서 말한 점과 정약용의 사상은 북학파와 일맥상통한다. 그는 이용감을 설치해서 청나라 선진 기술을 도입하자 주장했다. 또한 전함사와 전교사 등 신설해서 교통과 산업을 발전시키자고 했다. 넷째, 그럼에도 가장 중시한 산업은 역시 농업이었다. 그는 조원, 유수원, 이익 등의 전통을 계승해서 직접 농사를 짓는 사람은 토지를 소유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했다. 또 벼슬이 없는 선비들은 이용후생을 위해서 더욱 노력해야 한다는 주장을 폈다. 이런 이용후생 이런 말이 실사구시다. 유교경전이라는 말이죠. 예, 실학의 거짓말 아닙니까? 실제로 당시 중국과 일본이 그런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었으나 안타깝게도 조선의 현실은 그 바람과는 큰 차이가 있었다. 요컨대 정약용의 개혁사상은 십구 세기 초반까지 조선사회의 다양한 모습으로 존재했던 개혁 의지를 집대성한 것이다. 그것은 빈곤과 사회적 억압에 시달리던 백성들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다. 그는 시대의 모순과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애쓰던 실천적인 지식인의 본보기다. 한 가지만 더 덧붙인다면 실학자 정약용의 사상적 형성이 가장 크게 기여한 것은 성호 이익의 학문이었다. 일찍이 천칠백칠십 년부터 정약용은 이익의 뜻을 잇기로 결심했다. 당시 남인으로 문명이 높았던 이가원과 매부 이승훈 등도 마찬가지다. 이공가원이 문학으로 한 세상에 명성을 떨쳤고 자부 이승훈도 몸을 단속하고 뜻을 다듬었다. 그들은 모두 성호 이선생 이익의 학문을 조수를 했다. 용 또 성호의 유저를 읽고 나서 기뻐하면서 배우기로 결심했다. 제일 큰 차이가 뭡니까? 이익은 천주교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었죠. 예. 결국은 이익의 제자들이 나라를 망친 거 아닙니까? 이익은 정약용보다 한 세대 앞서서 제도개혁의 중요성을 절감했다. 가령 과거제도 폐단을 지적하고 몇 가지 개선책을 제시했다. 정약용이 이를 받아들여서 일체의 비정규 시험을 없애자고 주장했다. 십팔 세기 조선에서는 문벌 양반들의 요구로 비정규 과거시험이 빈번하게 실시되어 합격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자연히 과거시험에 합격하고도 변변한 관직을 얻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이러한 풍조는 과거시험 본래 취지에서 벗어난 것이다. 이웃나라의 중국인 명청사회가 정규시험만을 시행한 것과도 사뭇 달랐다. 이익과 정약용 등이 이러한 폐단을 없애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들은 과거시험의 과목도 바꾸자고 제안했다. 유교경전 외에도 중국 및 조선의 역사를 시험 과목에 추가하고 행정실무에 관한 내용 및 활쏘기, 즉 시사도 포함시키자는 견해했다. 정조가 정약용한테 이제 활쏘라고 이렇게 시킨 적도 있었죠. 네, 제대로 못 썼죠. 그 사람 문만 공부해서. 정약용 유배에서 풀린 것은 천팔백십팔 년 그해 나이 오십칠 세였다. 중간에 몇 차례 해배, 유배에서 풀림될 것처럼 보였으나 끝내 일이 꼬였다. 천팔백십육 년 오월에도 그런 일이 있었다. 연하에게 답함은 당시 정학연이겠죠. 아들 정약용이 천연하고 의연한 심사가 잘 드러났다. 그는 이렇게 스스로 했다. 내가 살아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도 천명이요, 살아서 돌아가지 못하는 것이 또 천명이다. 그러므로 사람으로서 해야 할 도리를 닦지 않고 천명만 기다린다면 이것은 이치에 어긋나는 일이라. 나는 사람으로서 닦아야 할 도리를 다했다. 사람이 닦아야 할 도리를 이미 다했는데도 만약 끝끝내 돌아가지 못한다면 이 또한 천명인 것이다. 과연 하늘도 무심치 않았던 것일까. 그로부터 이 년 뒤에 정약용은 고향 마재로 돌아왔다. 그리고서는 다시 십팔 년 동안 연구와 저술에 몰두했다. 상서 연구와 멸시서평 등의 증보 작업을 마쳤고 아언각비 등도 저술했다. 그러면 실학자면은 사서삼경 읽으면 안 돼. 상서 지금 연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실학자라는 것 자체가. 또한 유배지에서 미처 마무리하지 못한 저술을 하나씩 차례로 완성해냈다. 정약용은 다시는 조정에 발을 들여놓지 못한 채 천팔백삼십육 년 헌종 이 년 칠십오 세를 일기로 눈을 감았다. 이때 이재모 선생님이 태어났네요. 한마디로 그 학문은 제, 이익의 제도개혁 사상을 계승하면서도 중국의 고전에 관한 폭넓은 연구를 확대했다. 총 오백 권에 이른 그의 저서는 사후에 여유당 전서로 정리됐다. 정약용은 자찬묘지명에서 그의 저술이 크게 두 종류로 나뉜다. 유교 경전에 대한 저술이 이백삼십이 권, 시문이 이백육십 권이라고 했다. 이처럼 풍성한 그의 학문적 성과를 칭송하는 목소리는 남편마다 여기도 지금 유교경전 나오지 않습니까? 실학자란 말이 웃기는 거죠. 노론 가운데도 났다. 김매순은 이런 평가를 했다. 김조순 약간 이 안동김씨 세력인 것 같네. 유림의 대업은 주자가 죽은 뒤로 크게 떨치지 못했다. 그런데 뜻하지 않게 적막한 천년이 지난 오늘날 학문의 전통이 취약한 구이 가운데서도 이처럼 뛰어난 기이한 일, 정약용의 이런 학문적 위협이 일어났도다. 흙수저 아들의 재기, 큰아들 정약용도 일가를 이뤄서 십구 세기 노론의 대학자 완당 김정희의 벗이 됐다. 추위 선생을 김정희에게 소개한 사람도 바로 정학연이었다. 김정희는 노론명가 후예였으니 노론 내부의 당파 싸움이 희생돼서 오랜 세월 동안 유배의 고통에 시달렸다. 마치 남인의 총화였던 정약용이 천주교를 박해하는 남인 내부의 공서파 공격 때문에 이십 년 가까이 강진에 유배된 것 같은 처지였다. 좌파의 정치적 모략에 시달렸던 김정희와 정약용 일가는 그래서 서로 고충을 쉬 이해할 수가 있었을 것이다. 당파 싸움에 지쳤던 두 집안 사람들이 김정희도 제가 보기엔 천주교 했을 겁니다. 알게 모르게 서로 가까워져서 친교를 맺기에 이뤘다. 실학의 발전을 위해서 다양하였다. 정약용의 자손 정대림도 학문에 있어서 혹은 정사품벼슬을 칭호를 얻었고 그의 아들 정문섭도 사헌부 지평을 지냈다. 정약용의 둘째 아들 정학유도 부친의 실사구시 정신을 이어서 농가월령가를 지었다. 정약용의 큰아들 정대문은 북청영감이 되었는데 그를 포함한 정약용의 손제 삼형제는 고종 때 온건계파의 영수였던 운양 김윤식과도 교제했다. 이로써 정약용의 저술이 근대화를 꿈꾸는 개화 사상가들에게도 널리 알려지게 되는 계기가 마련됐다. 천구백십 년에 조선은 민중의 비원 속에서 쓰러지고 말았으나 그들의 성취가 우리의 마음에 흡족하지는 못했다. 그럴지라도 아버지 정약용의 가르침이 세월의 모진 풍파 속에서도 대대로 이어져서 멸문지화의 지경을 당하지 않은 것은 큰 다행이었다. 당시 정약용 자식들은 흐, 요즘 흔히 하는 흙수저를 물게 되었다. 하지만 아버지의 가르침을 마음에 깊이 새긴 덕분에 재기할 수가 있다. 가족이 위기 상황에 빠질수록 더욱더 서로 배려하고 가족의 문화적인 수준을 높이고 가풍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며 당당한 태도를 잃지 말라고 하는 아버지의 당부, 이것은 이십일 세기도 여전히 살아있는 가르침일 것이다. 설사 흡족하지 못한 점이 있더라도 이 땅의 지적 전통을 소중히 여기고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한 인간이 성실한 태도를 삶을 대하는 건 역시 가치 있는 일이라. 한 시대의 아버지 이황. 잔소리 대신 편지로 아들을 일깨웠다. 퇴계 이황을 모를 사람 없다. 이율곡은 아들이 없죠. 자식이. 예. 조선 성리학의 최고봉인 그가 있었다. 하지만 그는 요즘 말로는 꼰대 선비가 있다. 유유자적한 신성고도 없다. 도산에서 뜻을 말하다는 한편의 시를 보라. 그러한 풍모가 손에 잡힐 듯이 다가온다. 서당이 반이나 지어져서 절로 깊구나. 산속에서 살면서도 몸소 밭갈이지 하지 않았지. 책을 하나씩 옮기다 보니 생자가 다 비어간다. 대나무 심자 죽순 새로 돋는구나. 샘물소리 밤을 정적 깨는 줄도 모르겠네. 산빛 아름다운 나, 맑은 아침 더더욱 좋아라. 예로부터 숲속 선비는 만살리고 이름 숨긴 뜻을 이제 알겠네. 이황은 이처럼 순수한 시정의 소유자였다. 저자 정유일의 시평이 전곡을 찐다. 이황의 시는 맑고 엄해서 간결하고 담박하다. 그는 젊어서 두보의 시를 배웠고 노년에는 조자의 시를 사랑했다. 선생의 시는 마치 그분들의 붓끝에서 나온 것처럼 품격이 높았다. 이황은 많은 제자들로부터 지극한 존경을 받았다. 이황의 일상생활을 증언하는 기록이 충실한 이유다. 정유일의 증언에 따르면 선생은 날이 밝기 전에 일어났다. 의관을 갖추고 서재에 들어가서 자세를 다 가다듬고 단정히 앉았다. 그런 다음에 아무것도 기대지 않고 꼿꼿이 앉아서 종일 책을 읽었다. 바로 조용히 생각에 잠기도 하고 나지막하게 시를 읽기도 했다. 이황의 책상은 말끔하고 깨끗했다. 벽을 가득 채운 책들은 순서에 맞춰서 가지런히 정리됐어. 더러 피곤을 느끼면 어떻겠을까. 그럴 때마다 잠깐 강가의 도대에 나갔다. 책상에 기대서 잠깐 쉬기도 했다. 이황의 말씨는 부드럽고 온화했다. 어느 누구와도 다투지 않았다. 이황의 형이 이제 당파 싸움으로 이제 사화로 이제 죽게 되죠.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있죠. 예. 그래서 벼슬길을 안 한 것도 있죠. 그래서 그러나 고위관리 즉 대부들과 나라의 현안을 논할 때만큼 달랐다. 이황 정색을 한 채 끝까지 시비를 따져서 올바른 결론에 도달하고자 했었다. 그는 평소 언변이 유창한 편은 결코 아니다. 그러나 학문적인 토론을 벌일 때는 달랐다. 그는 명쾌하게 주장을 펼고 의심스럽거나 불분명한 표현을 단 한 번도 쓰지 않았다. 남편은 아내를 공경한다. 이런 말이 어쩌면 의외로 들릴지도 모르겠다. 이황은 평화로운 가정생활로 진정으로 추구한 사람이었다. 결혼생활이 순탄하지 못해서 더욱 그랬을 것일까.
퇴계 선생 연보에 따르면 이황은 스물두 살에 허씨 부인과 결혼했다. 두 해가 지나서 큰아들 준이 태어났고 다시 사 년 지나서 둘째 아들 채를 얻었다. 하지만 산고 때문인지 허씨 부인은 곧 세상을 떴다. 이황의 나이 스물일곱 살이 일이었다. 그로부터 삼 년 뒤에 이황은 봉사 권질의 딸과 재혼했다. 그런데 권씨에게는 깊은 병이 있다. 자녀를 낳지 못했고 마음도 잘 맞지 않았다. 약간 정신이 좀, 좀 떨어지는 그런 여자였죠. 훗날 이황은 제자에게 보낸 편지에서 자신은 불편했던 속내를 이렇게 털어놨다. 나는 두 번 장가들 때 늘 불행했습니다. 그래도 아내를 탓하는 야박한 마음을 갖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지낸 날이 수십 년이었습니다. 그런 사이 몹시 괴롭고 심란해서 참지 못할 지경이 된 적도 많았죠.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대륜을 가볍게 해서, 즉 이혼해서 홀로 계시는 어머니께 근심을 끼칠 수야 있겠습니까? 이황은 그러면 불행한 결혼 생활을 겪기에 <clears throat> 조화로운 부부관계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깊게 깨달은 사람이다. 천오백육십 년 예순 살이 된 그는 갓 결혼한 손자 이언도에게 이렇게 달렸다. 물론 부부란 인륜의 시작이고 만복의 근원이다. 아무리 친하고 지극히 가깝더라도 서로 바른 태도와 지극히 삼가한다. 그런데 현실에서 부부 사이가 안 좋아서 마음고생하는 사람이 많다. 이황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했다. 세상 사람들은 서로 예로 섬기고 공경하는 법을 잊어버렸다. 그 해결책은 무엇일까? 집안을 바르게 하려면 마땅히 시작을 조심해야 된다. 너는 천번 만번 경계하라. 여러 문에서 확인하듯이 십육 세기 조선사회도 결혼 생활에 파탄 지경에 이른 부부가 많았다. 이황 자신의 경우도 예외가 아니었다. 결코 행복한 부부 생활을 누렸다고는 할 수 없는 그로서는 문제의 본질을 곰곰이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으리라. 세상에 아내를 박대한 사람들이 많다. 부부간의 정의가 이래서야 되겠는가. 다른 제자들에게도 그런 말을 했다. 남편의 책임이 더 크다는 말이다. 부부 사이로 갈등하다가 끝내기에는 스승에게 조언을 구하는 제자들도 있었다. 그럴 때면 스승은 친절하게 장문의 답장을 써서 제자를 일깨우고 흥미롭게도 이왕 결혼 파탄의 책임을 남편에게 찾는 경우가 많았다. 남편이 반성하여 자신에게 책임을 돌리고 힘을 다해서 부부의 도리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대륜이 무너지는 지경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왕 당시 여성의 사회적 처지가 얼마나 열악한지를 정확히 인식하고 있었다. 남편이 주도를 하니까 책임이 남편에게 있는 거죠. 옛날엔 쫓겨난 부인이라도 다시 시집갈 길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칠거지악을 저지른 아내를 친척으로 돌려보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다릅니다. 부인이 일부 종사를 평생 보내야 했으니 설사 마음에 맞지 않더라도 그런 이유로 아내를 남처럼 취급하거나 원수처럼 대하면 안 됩니다. 제자에게 보낸 답장에서 이황은 남편이 거듭 깊이 생각하고 경계하고 시정하는 것이 답이라고 조언했다. 그러면서 사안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했다. 부부 문제를 바로잡지 못한다면 우리가 어찌 학문을 한다고 하겠으며 무엇을 실천한다고 말하겠습니까? 선비라면 누구나 아내와 평생 동안 서로 공경하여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야 한다. 이황은 이런 신념을 스스로 끝까지 실천했다. 살림살이와 공부 어느 것도 소홀히 하지 말 것. 이황은 음식을 먹을 때 수저 소리를 내지 않았다. 밥상에 오른 반찬이 세 가지를 넘지 못하겠다. 여름에는 건포 한 가지일 때도 있다. 퇴계의 제자였던 김성일은 스승을 모시고 서당에서 식, 함께 식사했는데 반찬은 가지, 무, 미역이 전부였다고 회상했다. 반찬에 관한 일화가 없을 수가 없다. 이황은 벼슬하나 서울의 서쪽에 살고 있을 때다. 좌의정 권철이 그의 집이 <clears throat> 찾아왔어. 식사 때가 되는데 밥상에 놓는데 특별한 반찬 하나도 없었다. 그런데 이황이 마치 진미라도 되는 양 맛있게 먹었다. 거친 음식에 익숙하지 않은 정승은 젓가락만 들었다 놨다 할 뿐이다. 이처럼 검소한 이황이지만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해서 그가 경제생활을 무관심했다고 지레짐작해서 안 된다. 그는 농사나 누에 치는 일을 한 번도 등한시한 적이 없다. 그리고 반드시 가계 일 년 수입을 헤아려서 지출했다. 예기치 못하게 돈을 쓸 일이 생길 때는 대비해서 조금씩 저축도 했다. 그래도 집안이 워낙 가난했기 때문에 흉년에 끼니를 거를 때도 있었다. 이 집이래야 겨우 비바람당 가릴 정도였다. 다른 사람 같으면 견디기가 몹시 어려웠을 텐데 이황은 태연자였다. 검소하게 살고 절약할 것. 이것이 이황이 아들들에게 강조하는 살림의 원칙이었다. 살림살이는 누구나 감당해야 할 의무다. 내 아비인 나도 평생 그 일에 서툴긴 했지만 무시하고 모른 채 하면서 살 수는 없었느니라. 편지에서 자신의 체험을 담담히 고백하면서 아버지 이황은 살림살이와 공부 어느 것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쳤다. 안으로는 글 공부에 전념하고 밖으로는 살림살이를 살펴야 한다. 그러면 사풍이 퇴락하지 않아서 명성을 해치지 않을 것이다. 만일 공부는 완전히 뒷전으로 밀어놓고 살림살이에 정신을 편다면 농부와 다를 것이 없다. 시골에 속된 사람들이나 그렇게 하는 법이다. <clears throat> 가난은 이황에게도 참기 어려운 것이다. 장성아들이 가난에 시달린 것을 지켜보기가 너무 안쓰러워서 이, 이런 편지를 보내겠다. 가난과 궁핍 선비의 다반사다. 어찌 마음에 거리낄 것이 있겠는가. 너 아비도 평생 이로 인해서 남의 비웃음거리가 된 일이 많았다. 그러나 꿋꿋이 참고 순리로 처세하면서 자신이 수행해야 한다. 그러려면 하늘의 뜻을 기다리는 것이 옳다. 아들의 가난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아버지의 마음은 못내 불편했다. 너희 너는 의탁할 곳이 없어서 처가에 더부살이하고 있으니 궁색하기가 자겹다. 내 편지를 받아 읽으면 여러 날 동안 내 마음이 불편하다. <clears throat> 이황이 답장했다. 아들만큼이나 가난했던 아버지는 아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이 별로 없었다. 부디 괴로움을 참고 꿋꿋하게 자신을 지킨다. 그저 분수대로 주어진 천명을 기다릴 뿐이다. 가난을 너무 슬퍼하거나 원망하다가 실수를 저질러서 남의 웃음거리가 되지 말아야 한다. 십육 세기 조선사회는 상공업이 발달하지 못했다. 물려받는 농토의 노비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빈부가 결정된다. 금수저를 물려받지 못한 가난한 선비는 살아갈 길이 막막하다. 그저 고통을 참고 견디며 학업에 정진하는 것. 이것 말고 뾰족한 해결책은 찾기가 힘, 어려웠다. 이황이 시종일관 절약을 강조한 것은 그 때문이다. 심지어 그는 유계 숨을 거둘 때 남긴 가르침에서 조, 제선들에게 제사상에 유밀과를 올리지 말고 답했다. 값비싼 유밀과를 제상에 올리게 되면 살림이 더욱 궁핍해질 것을 자상한 아버지는 깊이 걱정했다. 가난 여부를 떠나서 조선의 선비는 집안일을 직접 돌보지 못하고 종들에게 맡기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이황은 종들의 역할을 귀하게 여겼다. 그리스도 경제생활은 노비랑 여자들이 한 거죠. 예, 이코노미 자체가 가정이랑 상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하여 남들에게는 함부로 여기는 종들을 무척 아끼고 인격적으로 대접했다. 제자 오성전이 전한 바에 따르면 이황은 종을 꾸짖은 일이 없다. 만일 그들의 무슨 잘못을 저지르면 종이 탈렸다. 이 일은 마땅히 이렇게 해야 한다. 언젠가 서울에 있는 손자 안도가 할아버지 이황에게 급한 편지를 보냈다. 아내가 아들 낳은 지 육 개월 만에 또다시 임신을 하는 바람에 조심 모자란 갓난아들이 나날이 허약해지고 있으니 할아버지 집에 있는 여자종 학덕을 급히 보내달라는 내용이다. 마침 학덕이 출산했다는 소식을 들은 듣고는 아들의 점, 어미로 쓸 생각했다. 손자의 간곡한 부탁을 듣고 할아버지 이황은 어떤 결정을 냈을까? 당시 노비는 주인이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는 재산에 불과했으나 갓난 증손자를 살리기 위해서 노비를 즉시 서울로 보내기로 전혀 문제가 될 일이 없는 일이었다. 그러나 이황은 노비 학덕을 서울로 보내지 않고 손자인 안도에게 한 통의 편지를 보낸다. 듣건대 내가 저더미를 선택한 요정은 아직 삼 살밖에 안 되는 자기 아이를 두고 내가 있는 서울로 올라간다고 한다. 이렇게 되면 그 아이를 죽이는 거나 다름없다. 할아버지 이황은 이 문제 해결책을 이렇게 제시했다. 근사록에 이런 구절이 있다. 남의 자식을 죽여서 자기 자식을 살리는 것은 매우 옳지 않은 일이다. 되온 대로 행하지 않으면 어찌 선비라고 할 수가 있겠는가. 그래도 저더미를 원하거든 그 아이까지 데려와서 두 아이를 함께 기르도록 해야 할 것이다. 그런 생각 없이 곧바로 자기 아이를 버리게 하는 것은 어진 사람이 차마 하지 못할 일이며 또 지극히 편치 않는 일이기도 하니 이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거라. 이황은 저더미를 즉시 보내지 않으면 증손자의 목숨이 매우 위험한 것을 알고 있었다. 이 편지를 손자에게 보내면서 선생은 눈물을 흘렸을 것이다. 이로부터 이 년 후 증손자는 시름시름 앓다가 세상을 떠나고 만다. 주인을 위해서 심신의 노고를 아끼지 않는 종을 인간답게 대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군자의 길에서 스스로 멀어지는 짓이다. 이황은 아마도 그렇게 확실한 것이 틀림없다. 누구든지 배우지 못하면 제구실할 수 없다. 이황은 교육의 힘을 굳게 믿었다. 자식들에게도 사람의 도리부터 깨우치도록 효경수학을 먼저 가르쳤다. 그런 다음에 차츰 사서를 읽게 했다. 그렇게 가르쳤건만 자식이 말이나 행동을 잘못하면 어떻게 할까? 이황은 마구 야단치는 법이 없었다. 그는 거듭해서 조용히 타이르고 훈계했다. 본인의 잘못을 스스로 깨닫게 하는 데 중점을 뒀다. 그리하여 집안에는 큰 소리 나는 법이 없었고 안팎이 화목했다. 그 아버지 이황은 자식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편지를 썼다. 같은 이야기라도 대놓고 말로 하면 잔소리로 들릴 수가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정성이 깃든 편지라면 사정은 달라진다. 공부를 소홀히 하는 젊은 아들에게 아버지 이황이 보낸 편지를 잠깐 읽어보자. 너는 본래부터 공부의 뜻이 독실하지 못하다. 집에 머물면서 일 없이 세월만 보낸다면 더더욱 공부를 망치게 될 것이다. 모름지기 서둘러서 조카와 완이나 아니면 독실한 뜻을 품은 친구와 더불어서 책을 짊어지고 절에 올라가거라. 한 겨울 동안 부지런히 공부하여라. 지금 부지런히 공부하지 않으면 세월은 유수같이 같아서 한번 흘러가면 다시 회복하기 어려우니라. 내 말을 천만 번 마음에 새겨서 소홀히 하지 말라. 소홀히 하지 말라. 이런 편지를 읽고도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허송세월하는 아들은 아마 세상이나 어디에도 없으리라. 간절한 뜻은 통하기 마련이다. 이황의 아들들은 아버지 가르침을 따르면서 학문을 게을리지 않았다. 훗날 이황의 손자 이안도는 교육에도 뜻을 뒀다. 들으니 몽아, 이안도와 아명은 아직 집안에 있다고 한다. 얘기에 따르면 남자는 열 살이 되면 집을 떠나 스승에게 배우고 바깥에 거처한다고 한다. 이제 아이가 벌써 열서너 살이 되는데 아직도 바깥에 나가지 않으면 될 일이냐. 이렇듯 자식에 대해서도 애틋한 아버지였음에도 큰아들 이조는 가끔 아버지의 뜻에 어긋나는 행동을 했다. 이황 편지에서 그 점을 지적했다. 또 내가 들으니 무당이 자주 집을 드나든다구나. 가법을 무너뜨리니다. 내가 어머니 때부터 전혀 무당을 섬기지 않았다. 나 역시 언제나 그것을 금지해서 무당이 드나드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단순히 옛 어른의 가르침대로 하려는 것은 아니다. 가법이 무너지면 안 되는 법이다. 어찌하여 너는 이런 뜻도 모르고 경솔히 고치려 드느냐. 아들은 집안의 전통을 무시하고 함부로 무당을 집안에 끌어들였다. 이왕 크게 상심했을 것이다. 그러나 애써 화를 억누르고 차분한 마음으로 편지를 써서 아들의 잘못을 깨우쳤다. 아들은 부끄러운 마음에 고개를 들지 못했을 것이다. 다시는 같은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았으리라 본다. 부귀영화란 뜬구름 같은 것.